네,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네, 쌤이랑 초등수학 분수잡기 오 일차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사 일 동안 공부했는데 좀 어땠나요? 어려운 친구도 있을 것이고 이거 너무 쉬워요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조금씩 조금씩 한 단계씩 올라갑시다. 자, 지난 시간에 단위분수 배웠습니다. 기억나나요? 자, 단위분수가 무엇이었는지 지금 머릿속으로 따다다닥 떠오른 친구들은 오늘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들, 그리고 어, 단위분수 기억은 나는데 정확하게 뭐였죠 하는 친구들은 앞에 살짝 빨리 참고하면 됩니다. 단위분수는 네, 단위가 되는 분수인데 분자가 항상 일이었다. 그리고 분모에는 영이나 일이 올 수 없고 이부터 자연수 쭉쭉쭉쭉 적어주면 이것이 단위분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단위분수에 대해서 알았으면 오늘은 단위분수에 대해서 크기 비교를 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 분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부하고 나서 분수의 크기 비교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단위분수를 배웠으니까 단위분수의 크기 비교를 해야겠죠. 아, 순서가 이렇게 배우고 크기 비교하고 배우고 크기 비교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앞으로 무엇을 공부할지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단위분수의 크기 비교를 하기 전에 분수의 크기 비교 어떻게 했었죠? 분모가 같으면 분자의 크기가 클수록 큰 분수인데 단위분수는 분모가 어떻게 됐어요? 달라졌어요. 어, 그러면 우리가 배운 것과 다르게 새로운 것이 하나가 필요하겠다. 이것을 떠올리면서 선생님이랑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분수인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을 비교해 볼 텐데 첫 번째는 그림을 이용할 겁니다. 항상 분수는 그림을 이용하거나 수직선이나 막대를 이용하면 편한데 가장 쉬운 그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일, 여러분들 머릿속에 딱 떠오를 거예요. 원 하나를 이 등분한 것 중에 하나가 이분의 일이었고요. 사분의 일은 전체 네 등분한 것 중에 하나를 색칠하면 사분의 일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색칠한 크기가 이분의 일이 큰가요? 사분의 일이 큰가요? 눈으로 딱 봐도 이분의 일이 더 큰 걸 알 수 있겠죠. 이것이 피자라면. 그럼 피자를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쉽게 생각합시다. 피자 하나가 있으면 두 명이서 먹는 것과 <laughs> 네 명이서 먹는 것 중에 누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을까요?
그쵸? 당연히 두 명이서 먹는 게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죠. 왜? 피자 반판 이분의 일을 먹을 수 있고 네 명이서 먹으면 사분의 일을 먹어야 되니까, 아, 그러면 전체 나누는 숫자가 적으면 내가 더 많이 먹을 수 있겠구나 라는 거를 어렴풋하게 떠올릴 수 있고요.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용돈을 만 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형이랑 나랑 나누어 쓰라고 하면 만 원을 두 명이서 나누어 쓰면 일 인당 얼마씩 가질 수 있죠? 오천 원씩 가질 수 있죠. 그런데 형제가 네 명이어서 만 원을 받았는데 네 명이서 나누어 가지라고 하면 이천오백 원이죠. 이게 옆에 나와 있는데 같은 전체가 있으면 네 명에서 나눈 것과 다섯 명에서 나누는 것 중에서 내가 더 가질 수 있는 거는 나누어 가지는 사람이 적어야 돼요. 즉 만 원이라면 네 명에서 나누어 가지면 이천오백 원씩 가질 수 있고 다섯 명이라면 이천 원씩 가질 수 있어요. 즉 적게 나누는 게 더 숫자가 크다. 아까 피자 한 판도 이분의 일이 더 큰 숫자, 마찬가지로 돈으로 했을 때에는 오분의 일보다는 사분의 일이 더 큰 사, 큰 숫자 옆에다가 적어주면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일보다 크고 사분의 일은 오분의 일보다 크다. 어? 그럼 우리가 배웠던 것과 조금 다른 게 하나 나왔죠. 뭐죠? 어? 확실하지 않지만 분모가 작은 게 더 좋은 것인가? 아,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전체를 적게 나누는 쪽이 더 큰 숫자가 되겠구나. 어, 진짠가? 이거를 한번 밑에서 이 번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림이 아니라 분수 막대를 이용한데, 지난번에 우리 단위 분수할 때 공부한 거예요. 이 등분, 삼 등분, 사 등분, 오 등분 한 것 중에 하나인데, 한 조각의 끝에 이렇게 선생님이 조금 진하게 칠해 볼게요. 이게 각각 단위 분수를 표현한 거니까. 뭐가 더 크죠? 그쵸? 눈에 딱 봐도 이분의 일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는 삼분의 일, 그 다음에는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순서로 점점 작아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육분의 일은 더 작아지겠죠? 칠분의 일은 더 작아질 거고요. 그러니까 어? 단위 분수 중에 가장 큰 분수는 이분의 일, 이 분수 막대에 한해서 말하는 겁니다. 가장 작은 거는 가장 밑에 있는 오분의 일이다. 결국 모든 단위 분수를 이렇게 부등으로 표시하면 이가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이 되는데, 우리가 그림과 분수를 막대로 배웠으면 항상 글로 정리한다고 했죠.
단위 분수는 분모가 뭐 할수록 작을수록 분수의 크기가 더 커집니다. 분모가 작다라는 것은 선생님 말한 것처럼 더 나누는 숫자가 작다고 했죠. 피자를 네 명이서 먹는 것보다는 두 명이서 먹는 것, 돈 만 원을 다섯 명에서 나누어 가지는 것보다 네 명이서 나누어 가지는 것처럼 더 분모가 작을수록 큽니다. 이거를 우리는 수학에서는 쉽게 기호로 표시해요. 즉, 네모보다 동그라미가 크면 이것이 단위 분수로 갔을 때에는 반대로 된다는 거예요. 즉, 네모가 삼이고 동그라미가 오예요. 동그라미가 더 크죠? 그럼 삼분의 일이 되고 오분의 일이 되면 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즉, 삼 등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 등분한 것 중에 하나보다 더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그럼 지난번이랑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 칠판으로 가가지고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을 때에는 분모가 같은 경우에는 뭐로 비교했었죠? 그쵸? 분자의 크기로 비교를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분자가 같고 분모가 달라요. 그럴 때에는 뭐로 본다? 그쵸? 분모가 작은 것이 더 큰 숫자가 된다. 이거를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면 친구들이 헷갈려하는 부분들이 쫙 정리가 되어 있는데, 분수에서 분모는 분자를 나눈 크기이므로 크게 나눌수록 분자는 작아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작아진다라는 거는 삼분의 일이나 오분의 일이면 같은 피자 한 간을 먹어도 세 명에서 삼 등분 하는 것과 다섯 명에서 오 등분을 할수록 내가 먹을 수 있는 크기는 더 작아지죠. 예를 들어서 십분의 일이면 열 명에서 먹어야 되니까 훨씬 더 작아지는 것처럼 분모가 커질수록 크기는 작아진다 라고 생각을 하면, 아, 단위 분수는 여러분들이 쉽게 계산을 할 수 있겠고요. 만약에 분자가 같은 경우 있죠. 그러면 아까 우리가 배운 것처럼 분모가 작아야 한다. 분자가 같으면 분모의 크기가 작아야 분수의 크기가 커진다 라고 지난번에 배웠던 것과 같이 비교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살짝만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오늘 중요한 부분인데 단위 분수는 분모가 뭐 할수록? 작을수록 더 커진다. 즉 사보다는 오가 크죠. 그런데 이 사와 오가 단위 분수가 되면 사분의 일이 더 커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단위 분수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상식적으로 네 명에서 나누어 먹는 것과 다섯 명에서 나누어 먹으려면 네 명 숫자가 적을수록 내가 한 명이 차지하는 부분은 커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칠과 육이면 당연히 일곱 명이 많기 때문에 일곱 명이 나누어 가지는 것 중에 내가 한 명이면 그게 칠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이 칠분의 일보다는 여섯 명 중에서 한 명이 먹는 것이 숫자가 커진다. 이거를 기억하고 단위 분수의 크기 비교를 여러분들이 한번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단위 분수 한 번씩 떠올리면서 기본 확인 문제랑 발전 문제 풀고 잠시 멈추었다가 다 풀고 나면 선생님이랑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림이 없더라도 할 수 있지만 선생님이 바로 확인 문제니까 꼼꼼히 설명을 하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분의 일이 그림만 봐도 더 큰 걸 알 수 있고요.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입니다. 삼분의 일이 더 크네요. 마찬가지 그림을 비교하면 삼분의 일이 더 큰 걸 알 수 있고요. 이거는 육분의 일이고 칠분의 일인데 색깔 크기가 여기가 더 큰 걸 알 수 있으니까 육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빈칸을 직접 만들어 봐야겠죠? 두 개 중에 하나, 이분의 일, 하나, 둘, 셋, 넷, 네 개 중에 하나, 더 큰 것은 이분의 일입니다. 여러분들 색칠하더라도 어? 분모가 작으니까 당연히 이쪽이 크네? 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이게 이미 한 단계 올라간 친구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분의 일, 하나, 둘, 셋, 삼분의 일. 색깔로 보든 분모로 보든 분모가 더 작으니까 삼분의 일이 더 크구나. 자, 이것도 삼 번 바로 풀게요. 두 분수를 수직선에 나타내래요. 그러면 일, 이, 삼 등분이니까 여기가 삼분의 일, 그리고 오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쭉 내리면 삼분의 일이 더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직선을 파악해도 되고 분모 삼과 분모 오를 비교했을 때 분모는 작을수록 단위 분수가 커지니까 삼분의 일 쪽으로 화살표가 부등호가 가도 됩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문제 볼게요. 자, 사 번은 크기 비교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그림 필요 없죠? 뭐를 비교하면 된다? 단위분수는 분모의 크기를 비교해서 반대로 가라고 했죠? 더 나누는 숫자가 작아야지 분수의 크기는 커진다. 그럼 이분의 일. 아이쿠, 선생님이 표시를 잘못했네요. 네, 이분의 일이 더 크고 사와 삼을 비교하면 삼으로 나누는 것이 더 커지는 숫자. 그 다음에 사보다는 오가 크죠? 그러면 이게 단위 분수가 되면 바뀌기 때문에 사분의 일, 육분의 일과 오분의 일은 오가 더 작기 때문에 오분의 일이 분수는 더 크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어서 발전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배웠던 것을 응용하는 문제니까 여러분들 이제 중간 그림이나 색칠을 생략하더라도 바로 머릿속으로 파파팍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삼이 작으니 단위 분수는 반대가 됩니다. 육이 더 작습니다. 육분의 일이 더 큽니다. 십일분의 일이 더 큽니다. 십분의 일이 더 큽니다. 여러분 백 명이 나눠 가지는 거랑 열 명이 나눠 가지는 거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개념에서 두 번째 배웠죠? 분수 막대를 이용한 단위 분수의 크기 비교였습니다. 그럼 각각 가, 나, 다에 무엇이 들어가는지 파악을 하고 비교를 하면 되겠죠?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등분한 것 중에 하나. 그러면 가는 이분의 일, 나는 삼분의 일. 분수 막대로 비교를 해도 되고 아니면 분모의 크기를 비교했을 때 이분의 일이 더 큽니다. 그리고 삼분의 일과 사분의 일 중에서도 분모가 작은 삼분의 일이 더 큰 단위 분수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 단위 분수는 모두 몇 개인가요? 그럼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했을 때 육분의 일보다는 커야 되고 삼분의 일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럼 이걸 쉽게 표현하면 육보다는 작지만 삼보다는 큰 숫자 이렇게 찾아도 돼요. 왜냐하면 부등호가 바뀌면 분모가 커질수록 분수의 크기는 작아진다고 했죠. 그러면 삼보다는 크고 육보다 작으려면 사, 오 정답인가요? 아니죠. 모두 몇 개인가요? 니까 두 개라고 적어줘야 정답이 되죠. 사, 오 잘 구해놓고 문제 틀리면 억울하잖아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 오분의 일과 사분의 일 적어줘도 두 개가 된다. 이게 더 깔끔하다면 이렇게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십분의 일, 구분의 일, 팔분의 일이니까 하나, 둘, 셋. 그래서 정답은 세 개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십일보다는 작지만 칠보다 큰 숫자 팔, 구, 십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문제를 푸는 방법. 푸는 방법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는 것을 선생님이 보여주려고 푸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아, 저렇게 풀어도 되는구나. 하지만 나는 이렇게 푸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자기한테 맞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면 가장 좋습니다. 가장 큰 분수의 동그라미, 가장 작은 것의 세모. 그럼 여러분들은 단위 분수니까 뭐를 비교해야 된다? 그쵸? 분모의 크기를 비교해야겠죠. 가장 크려면 분모가 작아야 되죠. 이분의 이랑 팔이랑 구 중에서 제일 작은 이분의 일이 가장 큰 단위 분수, 그 다음 분모가 가장 큰 구가 가장 작은 단위 분수가 되는 것이고요. 자, 십오랑 이십과 십일 비교했을 때 가장 작은 분모는 십. 그러니까 단위 분수는 가장 커지는 것이 되겠고요. 이십이 가장 큰 분모이기 때문에 단위 분수로는 가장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부터 구까지의 수 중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즉 사분의 일보다 큰 단위 분수를 하라고 했죠. 이 말은 이 안에 사보다 작은 숫자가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영도 있을 것이고 일도 있을 것이고 이도 있을 것이고 삼도 있는데 여기에 자연수 들어가라고 했죠. 거기다가 이부터 구까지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럼 영과 일은 안 되기 때문에 이와 삼이 되는데 왜 이부터 구까지라고 했죠? 음, 단위 분수는 영과 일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부터 구까지라는 조건이 붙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이게 힌트를 주는 거예요. 단위 분수입니다 라는 거에서 힌트를 얻으려면 아, 분자가 일이라는 뜻을 다르게 말하는 거구나. 그 다음 사분의 일보다 작은 분수입니다 라는 거는 아, 분모가 사보다는 커야 하는구나. 즉 사분의 일보다는 커지려면 뒤에 분모가 사보다는 커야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분모가 사보다는 크지만 팔보다는 작아야 된대요. 어, 여기서 힌트를 벌써 무려 세 개나 줬네요. 우리 문제 풀기 어려울까봐 친절하게 힌트를 세 개 줬습니다. 즉 분자는 일이다. 그런데 분모는 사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오랑 육이랑 칠이다. 정답은 세 개다 라고 풀면 안 되고 분수를 모두 구하시오니까 오분의 일, 그리고 육분의 일, 칠분의 일, 즉 단위분수 세 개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 혹시 너무 빠르면 댓글로다가 선생님 너무 빨라요 이렇게 적어주면 선생님이 다음 영상 만들 때 조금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을 믿기 때문에 선생님이 조금 빠르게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자, 단위분수의 크기 비교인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다 적어보세요예요. 그럼 여기 오분의 일보다 큰 단위분수는 무엇인가요? 라는 거는 분모가 뭐보다 작아야 된다? 그쵸? 분모가 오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사와 삼과 이가 되는데 일분의 일은 단위분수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분의 일보다 크려면 분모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와 삼뿐이겠죠? 그럼 이분의 일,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칠분의 일보다 크려면 이부터 육까지니까 여러분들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이렇게 힘들겠지만 <laughs> 힘들겠지만 하나씩 하나씩 다 적어주면 정답으로 인정될 수가 있습니다. 자, 팔 번과 구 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분수를 먼저 구해볼게요. 자, 육보다 커야 된대요. 그러면 이분의 일부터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전체 들어갈 수 있는 단위 분수는 네 개인데 가장 작은 단위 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삼, 사, 오 중에서 가장 큰 분모를 찾으면 정답이 되겠죠. 그러니까 오분의 일이 이거를 만족하는 가장 작은 단위 분수가 되겠고요. 여러분들 이거 카드 뽑는 문제 생각보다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여기 남아있는 카드 중에서 잘 활용해서 문제를 만들라는 뜻이에요. 자, 두 장을 뽑아서 가장 큰 단위 분수를 뽑아야 된대요. 그럼 단위 분수가 나왔기 때문에 분자는 항상 뭐여야 된다? 그렇죠? 일이어야 된다. 그럼 이 한 장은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큰 단위 분수니까 삼과 오와 칠 중에서 가장 어떤 숫자를 뽑아야 되죠? 그쵸? 가장 작은 숫자를 뽑아야지만 단위 분수가 커진다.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 또 나왔네요. 자, 상현이와 서정이는 우유를 마셨습니다. 상현이는 한 컵에 삼분의 일을 마셨고요. 서정이는 오분의 일을 컵을 마셨대요. 여러분들은 이미 머릿속에 정답을 알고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서술형을 어려워하니까 우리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컵이 똑같은 컵이 있으면요. 자, 삼 등분 한 것과 오 등분 한 거예요. 분수 막대랑 똑같죠? 그러면 이렇게만 봐도 누가 더 많이 먹은 걸 알 수 있죠? 그쵸? 상현이가 더 많이 먹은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비교해도 되고, 아니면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이 있는데 분모는 삼보다 오가 큽니다. 그러므로 단위 분수는 분모가 작은 숫자가 크기 때문에 상현이가 더 많이 마셨습니다. 라고 정답을 풀어도 됩니다. 그림이나 분수막대나 아니면 문제풀이나 여러분들이 더 익숙한 방법으로 풀이 과정을 적어주면 됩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기역과 니은 중에서 더 큰 분수니까 기역에 들어갈 분수와 니은에 들어갈 분수를 찾아야겠습니다. 칠분의 오는 뭐가 다섯 개 있어야 되죠? 그쵸? 칠분의 일이 다섯 개 있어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니은에는 구분의 일이 일곱 개 있어야 구분의 일이 되고요. 칠분의 일과 구분의 일 중에서 더 큰 분수니까 분모를 칠과 구를 비교했을 때 구가 더 크니까 우리는 반대로 칠분의 일이 더 큰 분수인 거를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서술형 별거 없죠? 자, 모두 만족하는 분수 나왔습니다. 오, 여러분들 이거 힌트 일 번 힌트 봅시다. 단위 분수 세 개가 모여야 된대요. 단위 분수는 분자가 얼마였었죠? 일. 그런데 그것이 세 개 있어야 된대요. 아, 분자 너 삼이라는 뜻이구나. 분자 삼. 좋은 힌트 감사. 그 다음 분자와 분모의 합이 십이어야 된대요. 그럼 여러분들 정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찾았나요? 네. 삼이랑 더했을 때 칠이 돼야 되니까 칠분의 삼은 칠 더하기 삼 하면 십인데, 그럼 세 번째 조건을 한번 봅시다. 칠분의 일보다는 커야 되고 칠분의 오보다는 작아야 된대요. 그럼 우리가 칠분의 일도 적어놓고 칠분의 삼도 적어놓고 칠분의 오도 적어놓으면 분모가 어떻죠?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아, 분모가 같을 때에는 분자의 크기를 비교한다. 일보다는 삼이 크고 삼보다는 오가 크니까 정답은 칠분의 삼이 되겠죠. 사실 여러분들 선생님 아까 멈칫했던 이유가 첫 번째와 두 번째 힌트만으로도 벌써 칠분의 삼이 나왔는데 세 번째 힌트가 왜 나왔을까 생각을 해보느라 조금 늦었거든요. 보니까 이거는 칠분의 삼이 정확하게 문제를 풀었는지 한 번 더 검토하고 확인할 수 있게 친절한 힌트까지 줘서 정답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단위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았는데 단위분수랑 실제 크기 분수 비교할 때 헷갈리니까 한 번만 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 선생님이 크게 비교를 하도록 할게요. 이분의 일과 십분의 일은 각각 단위분수인데 쉽게 두 명이 나누어 가진다, 열 명이 나누어 가진다. 그러면 그 한 명, 즉 내가 가질 수 있는 거는 이분의 일과 십분의 일 중에서 뭐가 더 크죠? 그렇죠? 이분의 일이 더 크다. 이렇게 쉽게 상식적으로 이해도 되고, 아니면 수학적으로 공부를 하려면 분모가 클수록, 즉 이보다는 십이 크니까 분모가 클수록 단위분수는 작아진다. 이렇게 기억을 해도 됩니다. 그림을 그려도 되고 우리가 아까 배웠던 분수 막대를 이용해서 복습을 해도 된다. 여러분들이 가장 편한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배웠던 내용 중에서 질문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면 선생님이 꼭 댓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했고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